네.
세탁특공대 잘 들어.
네. 네.
사도 세탁특공대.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K인티비 김정입니다.
와,
네. <laughs> 박수 주세요. 네.
드디어 출연을 해보네요.
네네네. 현실 박수 들으니까 너무 기분이 좋네요.
드디어.
불리우고 싶은 뭔가 애칭 있으세요?
저는 전지현으로 불리고 싶어서.
네, 그러면 전지현님으로 제가 호칭해드릴게요.
<laughs> 네, 네.
미쳤네요.
<laughs> 네, A양 괜찮으세요?
전 그냥 제2양으로 해주세요.
아, J양으로 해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자, 그러면 이름값하게 전지현님부터 들어볼까요?
저는 망템을 두 개를 가지고 왔는데 일단 하나를 먼저 말씀드리면 흰색 린넨 자켓이에요.
네. 응? 응.
몇 번 입지 않았음에 불구하고 벌써 애가 이렇게 <laughs> 후줄근해지게 이렇게 저의 작년에 그 세탁특공대에서 제가 눈탱이를 한번 <laughs> 맞아가지고 가지고 왔는데
저는 전지현님의 눈에서 불을 뿜는 걸.
아 그래 뭐 너가 어디 블로그나 뭐 어디에 포스팅을 해볼 테면 해봐 라는 식으로 응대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이렇게 10명 정도 보는 <laughs> 저희 KTV로 출연해 주신 건가요?
<laughs> 그래서 제가 곧 영향력이 생길 거라는 믿음 하나로 제가 <laughs> K인티비에 블로그에 세탁특공대 만행을 한번 써볼까 싶어서 검색을 한번 해봤더니 카페나 이런 데 되게 많더라고요.
네. 응, 너무 많아? 이미.
일단 요것은 제가 이제 작년에 아우터를 하나 샀단 말이죠.
어?
그래서 하나 샀는데 그리고 제가 와인을 마시러 갔네요.
네.
<laughs> 또 이제 쏟은 거예요. 제가 그때는 세탁특공대에 대한 굉장한 신뢰감과 믿음이 있었거든요.
음.
그래서 맡겼어요.
음.
이제 받았어요.
음.
7시에. 근데 <laughs> 얼룩덜룩한 게 그대로 온 거예요.
아.
애초에 신청을 할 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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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룩이 심하다라고 해서 얼룩을 꼭 빼주세요라고 사진을 찍어서 요청까지 했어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빠지지 않은 거죠.
어.
그러면 보통 검수를 하고 보내줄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근데 이거를 검수하지 않은 채 그냥 세탁이 다 됐다는 이유로 떨렁 갖다 주는 그 태도가 너무 마음에 들지 않은 거예요.
네. 우선 하나.
네. <laughs>
네. 여러 개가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다시 이제 얘기를 했어요.
응.
얼룩이 하나도 빠지지 않았다. 왜 검수를 안 하고 그냥 보내주시는 거냐? 아니면 검수를 했음에 불구하고 일단은 나의 임무는 마쳤으니까 일단 너가 받아라 라는 식인 거냐?
응. 응. 응.
아니 그런데 지금 성템망템 주제인데 <laughs> 지금 주제가 세탁특공대 지금 뒷담으로 아 그런 거예요?
아니, 늘 이런 식으로 먼 길 갔다가 돌아와요. 네네네네.
제발 끊지 말아주세요.
<laughs> 미안해.
<laughs> 열 올랐거든요.
아 미안해.
네네네네.
네.
세탁특공대 잘 들어.
네.
<laughs> 그래서 제가 다시 이제 요청을 했어요.
네. 네.
하나도 안 빠졌다.
네.
<laughs> 그래서
비용은 어떻게 돼요? 비용을 먼저 결제하게 돼요?
그쵸, 결제를 했죠. 네.
아, 그러니까 안 빠진 상태에서 비용은 이미 나간 상황?
네, 이미 나간 상황이에요.
어, 그래.
그래서 그들이 그러면은 얼룩이 안 빠진 데를 다시 사진을 찍어서 보내라네요.
응.
그래서 다시 찍어서 보냈어요.
어.
그러고 아, 그러면은 자기들이 다시 재세탁을 해다 주겠대요.
응. 비용 없이.
그래서 네, 비용 없이 재세탁을 해다 줬는데 얼룩이 또 그닥 그렇게 빠지지 않은 채로 온
응. 응.
음,
거예요.
응.
근데 옷감은 워낙에 이게 린넨
음.
응.
소재여가지고 안 그래도 좀 조금만 잘못해도 후질근해 보이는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런 소재가 되는데
말하니까 알겠다.
어.
두 번이나 세탁을 했더니 얘가 거의 이제 변질이
응.
아니,
됐더라고요.
어.
저기가.
그래서 너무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그러네.
그 약간,
너무 화가 나서 그래서 이거를
어. 빠지지는 않았어? 결국?
조금 빠지기는 했는데 완전 얼룩덜룩하게 해서 빠졌고 지금은 보면은 거의 얼룩이 없는 것처럼
어.
음,
어.
보이기는 하는데 이거는 다른 세탁소, 저희 압구정에 있는 아주 고급진 명품 세탁소 가서
아, 아.
아.
혹시 노 땡땡땡,
네, 노땡땡땡 거기 가서
그 좋은 거를 좋은 데로 얘기를 해줘야지.
아,
그래서 노블레스 사장님께 제가 감사를 근데 어쨌든 세탁특공대에서 저의 소재를 이렇게 배려왔기 때문에 어쨌든 제가 세탁특공대에서 이게 마음이 상해가지고 제가 큰맘 먹고 흰색 자켓 산 거란 말이에요.
응. 어.
근데 흰색 자켓이 이렇게 후질근해지면 이게 좀 그렇잖아요?
어. 그치. 그러니까 이거를 망템으로 가져왔지만 결국은 망할 놈의 못하고 싶은 거지.
망할 놈의 세탁특공대를 제가 폭로하고자 네, 요 아이템을 가져온 거고 지금은 명품 세탁소 노블레스 덕에 이렇게 얼룩이 네, 하나도 없이 이렇게 왔고 그래서 다시 입으려고는 하는데
아, 그러네, 그러네. 어. 아, 네, 이거 보세요. 금방 가요, 시간이.
세탁특공대 너 잘 들어.
어.
네, 망템은 세탁특공대이고 요 사건도 한 번 있었고 사건이 굉장히 많아요.
세탁특공대인 거지.
제가 세탁특공대에 대한 결국엔 세탁특공대에서 이런 컴플레인이 얼마나 많겠어요.
세탁특공대랑. 선생님 외면스럽네. 그치.
너도 그 컴플레인이냐 이런 식의 이제 응대인 거죠.
응대야.
어머.
화가 납니까 안 납니까?
날 것 같아.
싸우고 싸우고 싸우다가 진짜 카페나 이런 데 가서 해보면 그런 글들이 이미 너무 많고 근데 뭐 고쳐지지 않고
어. 음.
음.
아, 정말 세탁특공대는 두 번 다시 쓰지 말아야겠다.
어. 여기 세탁특공대 특집이네요.
기사도 세탁특공대.
어.
<laughs> K인티비 구독자님들은 세탁특공대에서 피해를 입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아, 그러니까, 네네. 갑자기 연기 톤이어서 또 깜짝 놀라. 전지현님 연기 잘하시네요.
그럼요.
어.
그럼요.
어.
그럼요.
어.
그럼요.
네네. 네. 네.
그럼 세탁특공대에서 별 이렇게 반응을 하지 않더라도 글을 올리는 게 맞을까요?
올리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저는.
블로그에.
아직 선한 영향력을 키워나가고 있는 K인에도 오셨으니까.
아유, 많은 전파 부탁드립니다.
네네네네. 네, 그렇습니다. 네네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